어, 오늘 사금 탐사합니다. 어, 물살이 좀 세가지고 어, 가해 쪽에서 하고요. 그 다음에 배를 이렇게 끈을 묶어서 어, 떠내려가지 않게 이렇게 돌로 눌렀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이 세트는 지금 세안에서 어, 칠십오 밀리미터 어, 최초로 만들었던 아, 그 펌프도 최초로 만들었던 펌프입니다. 아, 그래서 좀 그때 아픔이 많았어요. 그래 지금 보면 여기도 좀 쳐들어 가지고 아, 각이 좀 조정을 해야 될 것 같고, 이건 작년부터 제가 썼던 어, 펌프입니다. 최초로 만들어서 어, 사용을 했던, 그때 당시에 좀 이 아, 펌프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못 드리지만 사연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슬루이스도 그때 당시에 이 각을 맞추느라고 몇 번을 이렇게 아, 작업을 했어요. 몇 번에 걸쳐서. 지금은 이 각을 어느 정도 이제 인지가 돼 가지고 어, 이렇게 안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랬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게 아, 최초에 만들었던 어, 슬루이스나 펌프, 펌프 지금까지도 사용을 합니다. 물론 제가 아, 최신형도 펌프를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이게 많이 애착이 갑니다, 이 펌프가. 그래서 이걸 버리지 못하고 지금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펌프를. 근데 이렇게 오늘 보니까 아, 별로 안 보입니다. 초미세 모기 눈깔 같은 것만 몇 개 보여요. 이쪽에 금이 없나봐요. 아, 좀 이따 이제 탐사 끝나고 제가 태닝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지만 전체적으로 이쪽은 물살이 좀 세요. 세가지고 좀 작업하기가 좀, 좀 힘듭니다. 요즘 그 이제 다른 장비 하시는 분들이 이 갈아타는 경우가 많아요, 이걸로. 어, 제가 그랬죠, 예전에 이게 아마 대세가 될 거라고. 어, 아무튼 좋습니다. 이 칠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세안에서 칠십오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지금 중점적으로 두 가지를 지금, 음, 생산을 하고 있는데 아마 추후에 다른 기종이 아마 계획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칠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압이 나, 넘쳐납니다. 다 사용을 못해요. 이 펌프가 발휘할 수 있는 압을 다 사용을 못합니다. 왜? 이 펌프가 십이 볼트에서 이십사 볼트를 수용하는 펌프입니다, 이게. 근데 보통 사람들이 어, 대단자에 물려도 십육 점 칠 볼트 뭐 그 정도밖에 사용을 못해요. 그럼 이십사 볼트짜리 파워 뱅크가 있으면은 아마 엔진 뺨 침, 칩니다. 엔진 뺨 쳐. 십육 점 팔 볼트만 올려도 거의 뭐 엔진 버금가는 압을 내는데, 이십사 볼트로 만약에 이걸 사용했을 때 엔진보다 더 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압을 다 사용을 못한다는 얘기가, 그래서 지금 이십사 볼트로 돌리는 분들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저는 보통 이제 이거를, 여기를 보통, 저는 예전에 썼던 그 기종에 여기가 이십짜리입니다. 이십짜리? 이십짜리인데, 이십짜리에 사용을 하면 옛날 기종도 약간 발열이 있었지만 이것도 약간의 발열은 있어요. 약간의. 어, 이, 원래 이십짜리 쓰는 거는 제가 권장하지 않습니다. 최소한 이십오 이상 항공잭을, 아, 그걸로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하고, 뭐 아무튼 금 많이 캐고 싶죠. 여러분이 선택을 하십시오. 여러분이 금 많이 캐고 싶으면 토사는 뭐 어마무시하게 빨아댑니다. 엔진을 쓰시든 뭐 직분사를 쓰시든 다른 기종을 쓰시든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여러분들이 아, 희열을 느끼면 됩니다.